아직 어둠이 가시지 않은 이른 새벽. 대체 무슨 소리죠? 아, 알람.
아이고.
잠깐만. 아니, 너 오늘 날씨 좀 확인하게.
아, 핸드폰에다가 먼저 주문
아니, 메시지. 회사. 회사. 아유, 가야 돼.
아, 이.
남보다 부지런히 하루를 시작하는 결혼 일 년차 부부. 이른 기상도 늘 함께 하는데요.
아침에 좀 일찍 나가는 편이에요. 사무실에서 이제 동료들하고 모이는 시간이 항상 뭐 빠를 땐 네 시에 만나기도 하고, 이제 늦어도 한 여섯 시까지는 이제 사무실에서 동료들을 만나고 이제 저희가 일하는 현장으로 이제 출발을 합니다.
남편이 출근 준비를 하는 사이 주방에서 뭔가 분주한 사라.
남편 위해서 샌드위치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사무실에 가는 중일 때 뭔가 먹을 수 있어요. 너무 일찍 하고 그리고 집에서 아침 먹을 수 없어서.
사랑과 정성이 가득한 사라표 도시락인데요. 과일도 모자라 달달한 간식까지 살뜰히 챙깁니다.
응, 이따 봐, 여보.
다녀오요.
응, 응, 고마워요.
조심해.
어, 전화로 보내, 여보.
완전 조심해.
응, 이따 봐.
사무실 도착하면 카톡 보내.
응, 알겠어요.
파이팅!
응, 알겠어.
여보 사랑해.
응, 알겠어. 갔다 올게, 여보.
이따 봐. 보이 보이.
응, 이따 봐. 응.
바이. 조심해.
남편을 출근시킨 뒤 사라가 향한 곳은 뜻밖에도 창경궁?
안녕하세요. 살아요. 일요일 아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건 뭐예요, 사라 씨?
아, 내가 지금 그 출근 체크해야 됐고, 그리고 이제 공익적인 자원봉사로 참여하고 있어요. <laughs>
궁중문화축전의 봉사자인데요. 매년 봄, 가을 전통문화축제로 관광객을 불러 모으는 도심의 궁궐들.
사라는 작년에 이어 벌써 세 번째 궁이둥이로 참여하고 있는데요. 이 축제의 마스코트인 셈이죠.
이 옷은 어떤 옷이에요?
아, 이 옷은 이름이 토화서 한복인데 조선시대 그림 어, 그리는 잘하는 사람들 이 한복 입었어요. 그 자원봉사 공기동기 도화서 입고 그리고 이제 시민들이랑 같이 좋은 시간을 보낼 거예요. 안녕하세요.
세 번째다 보니 모든 게 능숙한데요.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팀 이겨라 팀인데 그래서 전통놀이 어, 활동하고 있어요. 투어도 있고 저기서도 이런 식교도 있는데 그리고 바로 뒤에 그 꽁놀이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친혁이 많이 없는데 투어 잘하는 편이에요. 공익공기로 옮기면 이런 멋있는 제품 받을 수 있어요. 내가 저보다는 더 잘해야 돼요. 오, 오, 아마 조금 느리. <laughs> 너무 잘해요.
시민들이 궁과 전통문화에 친근해지도록 돕는 일종의 안내자인데요.
오, 완전 잘해요. 선물 하나 주고 싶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고고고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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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오, 잘한다. 마지막. 오, 잘해. 잘해. <laughs>
재밌어요. 재밌어요. 이런 걸 많이 해본 적이 없는데 해보니까 뭔가 재밌어요.
한편 전통 길놀이로 축제의 흥이 한층 더 무르익습니다. 풍물패와 탈춤이 외국인 관광객들에겐 유독 흥미로운 광경일 텐데요. 사라는 궁이둥이로서 이들의 궁금증을 풀어주는 역할도 담당하죠.
Yeah, it's like people. Oh. Like when they want to mock people, they can just wear a mask and they could do that.
Yeah. Ah, what kind of hanbok is that?
Ah, this one is called Tohaseo. So at the time during Joseon Dynasty, so before the Republic of Korea, it was only the people that draw very well that could wear this hanbok. So that's why it's blue, big hat. So I used to, you, you need to be very good at drawing. And then you see you have also this hanbok.
Mm.
It was more for people studying.
Ah.
So one hanbok for one specific category.
Ah, okay.
<laughs>
여긴 또 왜 모여있죠?
자, 과거 시험에 공부들 많이 하고 오셨어?
여기서 시험과 볼 거예요.
공부 안 하고 오셨어? 아, 하긴 하셨어?
긴장돼.
어떤 공부 하셨어?
근데 사라 씨,
네.
구일제.
과거 시험이 뭔 줄 아세요?
네, 그 광고 시험 원래 그 남자들 양, 양반 가족에서 오래동안 몇 년 동안 열심히 공부하고 그리고 이제 그 과거 시험 한 번 보면 잘 되면 이제 그 공관에서 일할 수 있다는 시험이에요.
아, 그것만 나오는 게 아닌데. 창경궁, 창경궁에 대해서 공부하셨어? 공부 열심히 하고. 자, 열심히 제 과거 시험 잘 보는데 너무 긴장하지 말고.
음력 구월 구일 중양절에 지내던 옛 과거 시험을 재현한 것인데요. 바로 이때
강전하랍시오.
싸움이 마음 가옵니다. 전하.
사실 사라는 한국의 궁궐에 푹 빠진 자칭 궁궐 덕후라는데요.
남편이랑 은영궁에서 원래 정통했는데 그래서 우리도 궁궐에서 결혼했는데 처음 내가 왕비? 남편은 왕이 한 그냥 생각할 수 있어요.
한국의 전통 문화를 사랑해 궁궐에서 전통 혼례로 백년 가약을 맺은 사라 부부.
여러분, 드디어 두 집안이 결합되었습니다.
프랑스 여자와 한국 남자, 어떻게 부부가 되었을까요?
저는 그러니까 와이프를 만나기 전 한 일 년 가까이 배낭여행을 했었고요. 외국인 친구들을 사귀면 다음에 여행을 할 때 더 즐거울 수 있겠다 싶어서 이제 언어 교환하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에 가입을 했었어요. 이제 거기서 이제 와이프를 처, 와이프랑 처음 이제 대화를 하게 됐고.
그렇게 언어로 시작된 두 사람은 연인으로 발전했고 유학차 한국에 온 사라는 결혼으로 한국에 남게 됐습니다.
저는 역사에 대한 더 배우고 싶었어요. 근데 역사 배우고 싶으면 언어도 배워야 돼요. 왜냐면 배, 그 언어 배우면서 문화에 대한 알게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문화에 대한 알게 되면 역사에 대한도 알게, 그냥 다 연결해요. 그래서 남편한테 물어봐요. 아, 진짜 이거 맞아? 그리고 남편은 아, 잠시만요. <laughs> 그리고 어, 검색해서 어, 그거 맞아? 근데 이제 저한테 설명해야 돼요. 쉽게 설명해야 돼요. 이제 더 배우고 싶으면 언어도 배워야 돼요. 근데 언어 잘 배우고 싶으면 방법 하나 있어요. 그 나라에 <laughs> 가야 돼요. 그래서 삼 년 전에 왔어요.